이곳은 안개 늪지 지역이고요. 안개 늪지 지역이고 이 위치입니다. 이 위치 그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아, 3단계네. 계속 3단계만 나오네. 빛의 매트릭스 당기기. 왼쪽에 한 곳이 생겼는데 오른쪽도 뭔가 있긴 한데 오른쪽부터 가보죠. 뭐야? 아, 이 상태에서 저걸 쏴서 맞춰야 돼? 해결됐어. 푸시. 빡세구만. 여기는 길이 없겠... 있네. 지금 뭐 별거 없고. 포물선을 그리니까 들었다. 상자구만. 여기서 가면 저기 빠져 죽겠지? 너무 멀어. 일단 아니고. 여기서 불 안 쏴도 되는 거였나 보다. 올라왔고. 아까 레버가 하나 생겼는데, 아, 이걸 다시 당겨볼까? 어? 길이 또 생겼다? 뭐야? 오른쪽을 해결해서 그런가? 모르겠지만 일단 왼쪽 가봅시다. 아, 이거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해결할 때마다 가운데 있는 그 레버에 작동을 한 번 더 시킬 수 있게 되면서 다음 퍼즐이, 다음 길이 열리는 것 같은데 그런 구조 같고, 여기까지 열렸잖아. 여기서 한 번 더 레버를 당기는 거지. 여기 또 다음 퍼즐이고. 일단 아까 해결한 거 살짝 끊겼다. 이동해서 fireball을 이용해서인데 이미 저쪽에서 해결했기 때문에 그 전에 아까 저쪽에서 해결해서 지금 넘어가고, 자, 이제 여기는 또 이거 옮기는 거구나. 아, 저 레이저, 저 공격을 어떻게 커브 치지? 고심을 해봐야겠다. 여기까지는 했어. 여기서 길을 잘 파악해야 돼. 지금이다. 쉽지 않아. 됐다. 오. 저기서 키 잘못 눌렀다가는 다시 도루묵이다. 그래도 나름 어렵지 않게 클리어. 퍼즐이 그래도 머리 쓰는 퍼즐이라기보다는 피지컬 요하는 퍼즐이 아직까지는 되게 많은데 피지컬이 약해서. 사냥꾼 새총. 이런 마비 강화. 감전 데미지를 높인다. 아직까지는 이걸로 가야겠네. 자, 빛의 매트릭스 3단계 클리어.